안녕하세요. 책과 영어, 엄마표 영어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오늘은 10월 마지막 주부터 11월 초까지 읽은 책이 어떤 것이고 남은 11월 동안 미셸이 어떤 책을 읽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볼 거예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지금 거의 읽기와 정리가 끝나가는 트렌드코리아 2020입니다. 이 책은 은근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읽었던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마무리 읽기 중인데요. 가벼운 마음가짐으로 읽은 책 장르가 아니라서 좀 노트 필기도 하고 요점 정리 등을 하면서 왠지 좀 전투적으로 읽게 된 책이었고요. 트렌드 코리아는 서울대학교 생활과학대학 소비자학과의 김난도 교수님이 구심점으로 돼서 서울대 소비트렌드 분석센터에서 앞으로 다가오는 2020년의 트렌드 전망을 발표하는 책인데요. 이번에는 Mighty Mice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소비 트렌드를 소개합니다. 흥미로운 소재가 많아서 이건 좀 나중에 정리하고 새롭게 각색해서 영상을 만들고 싶게끔 만든 책이기도 했어요. 두 번째 책은 류성룡 학자가 집필한 징비록을 읽었고요. 이 책은 홍익출판사에서 출간된 버전으로 읽었고, 우선 이 책이 정말 쉽게 쉽게 읽혀지진 않았어요. 그 이유는 고전이 주는 특유의 무거움도 있지만 정말 열통이 터지고 분이 나서 읽다 덮다 읽다 덮다를 여러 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간 안에 읽지 못했던 책인데 홍익출판사에서 출간한 이 책의 좋은 점은 저처럼 역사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은 이들을 위해서 중간중간 당시 상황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주고 알면 좋을 배경 지식을 곁들여서 설명을 해줘서 좋았어요. 이 책은 서, 권 1, 2, 3, 4, 노크 잡기 그리고 부록으로 추가 정보가 포함되어 있고요. 역사의 흐름을 좌우 살피며 왜 이 지경까지 되었는지를 잘 파악하게 해주고, 그리고 류성룡 학자가 이 역사를 글로 남겨놓음으로써 후손들에게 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경계하고 대비하라는 큰 가르침이 담겨 있어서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설민석 선생님이 출연하시는 TVN 책 읽어드립니다 코너에서 징비록이 소개가 되었는데요. 설쌤이 정리해놓으신 일본이 몰랐던 조선의 비밀병기 3가지로 깔끔하게 정리해놓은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또 감격을 했죠. 이미 많이 보셨겠지만 혹시 몰라서 영상 추천해 드릴게요. 아래 그 강의 링크 걸어둘게요. 마지막으로 읽은 국내 서적은 이근아의 그림 충전 에세이 그림으로 내 마음을 충전합니다 예요. 요즘 조남주 작가의 82년생 김지영이 영화로도 책으로도 다시 조명을 받고 있잖아요. 제가 그 책을 읽고 나서 너무 공감하는 부분도 많았고 괜히 울적한 기분이 들었었는데, 이번에 만난 그림으로 내 마음을 충전합니다 역시 위로와 격려 그리고 새로운 관점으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즐겁기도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사는 것이 다 허망하고 부질없어 보일 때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이러면서 좀 한없이 작아질 때가 있잖아요.
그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독서와 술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곤 했는데 이근아 저자는 그림을 보면서 위로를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 안에 다양한 그림과 화가들의 이야기가 가득해요. 물론 이근아 저자의 생각이 많이 녹여있기도 하고요. 이 책은 좀 저처럼 육아와 일을 병행하면서 쉽지 않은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많은 위로가 되는 책이지 않을까 싶어요. 책을 읽고 며칠간은 조금 우울한 기분이 들었긴 한데 좀 수록되어 있는 그림을 보면서 아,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 아, 어딘가에 나와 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구나 이러면서 좀 위안도 얻었고 생각을 전환하는 에너지를 얻은 기분이 들었었어요. 영어 원서로는 10월에 Maggie Stiefvater의 The Raven Boys를 읽기를 시작했는데 이 책이 총 4권이 시리즈예요. 정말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The Raven Boys의 시리즈를 다 읽으려고 하고 있고 지금 마지막 시리즈 4권을 읽고 있어요. 이 책은 YA, Young Adult, 즉 청소년 소설이기 때문에 영어 원서 도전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좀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또 고등학생 이야기거든요. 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블루 서전트이라는 여주인공이 있어요. 이 블루는 Seers, 즉 영혼을 보는 사이킥의 딸인데 블루는 그런 gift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다른 이들에게 파워를 주는 힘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즉 엄마가 영혼을 본다면 블루가 옆에 있으면 좀 더 잘 보인다거나 뭐 좀 그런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Saint Mark's Day에 4월 25일인가 그때 그날 마우라 엄마와 블루가 어떤 영혼을 보게 되는데 그 이름을 물었더니 겐지래요. 그러다 이제 우연히 블루와 예전에 봤던 겐지가 실제 만나게 되고 겐지의 친구들과 가까워지면서 이야기가 진행이 돼요. 태생부터 금수저인 겐지와 독특한 가족력을 가지고 있고 특별한 파워를 갖고 있는 로넨, 흙수저인 애덤, 그리고 정체 모를 친구인 노아가 그 글린다워라는 걸 찾으려고 하는데 글렌다워가 뭐냐면 겐지가 7년 전에 생명을 구했다고 전해지는 웨일스의 왕이래요. 근데 그 글렌다워를 찾아서 그를 깨우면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 거라고 믿고 그 웨일스 king을 깨우려고 이제 모험을 떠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케이프스 워터도 찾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dark adventure가 펼쳐져요. 이 책은 paranormal thriller로 보시면 되시고 학생들의 우정, 사랑, 가족의 배신 등을 통해서 성장하는 걸 보는 것도 재밌고 뭔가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고민하는, 그리고 함께 팀워크로 움직이는 것도 흥미롭고 특히 더 이상은 활용하지 않는 라틴어가 많이 등장을 해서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오더블과 킨들을 통해서 동시에 같이 읽고 있었는데 만약 킨들로만 저 혼자 읽었다면 라틴어 부분은 그냥 쭉쭉 skip을 했겠지만 성우가 라틴어 발음을 해줘서 굉장히 재밌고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 같았어요. 특유의 그 버지니아 액센트도 들을 수 있고 English accent도 들을 수 있어서 음원 자체가 굉장히 매력이 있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또 블루와 애덤의 love line으로 먼저 시작이 되는데 블루의 마음이 결국 겐지한테 향하고 또 블루는 처음 장부터 알게 되지만 겐지가 이미 곧 죽을 운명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또 하루빨리 글렌다워를 찾아서 겐지를 살려달라고 부탁을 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곳에서 지금 멈춰 있어요.
도대체 레이븐 킹이 누구고 왜 겐지가 그렇게 special한지 아직 궁금증이 해결되진 않았어요. Maggie Stiefvater 저자가 스토리 전개 능력이 탁월한 데다가 각 캐릭터들만의 그 빌드업이 굉장히 잘 돼서 이야기에 흠뻑 빠지게 되는 책이고, 그래서 rating이 왜 높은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지금 4권 지금 한 초반 한 20% 정도 읽었는데 마지막까지 빨리 읽고 싶어요. 여기까지는 제가 읽은 책에 대한 소개였고요. 남은 11월에 읽을 책들은 간략하게 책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책은 1일 1페이지 세상에서 가장 짧은 교양수업 365이고요. 위즈덤 하우스에서 출간된 책이에요. 제 책 제목에서처럼 매일 한 페이지씩 읽고 교양을 쌓을 수 있는 책이고요. 스케줄이 요일별로 되어 있어요. 월요일은 역사, 화요일은 문학, 수요일은 미술, 목요일은 과학, 금요일은 음악, 토요일은 철학, 그리고 일요일은 종교로 나눠서 소개가 되더라고요. 한꺼번에 이 책을 완독하는 건 벅차겠지만 왠지 매일 한 쪽씩은 가능할 것 같아서 좀 시도해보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온 책이에요. 다음 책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예요. 저자는 루이스 캐럴이고 세움출판사에서 이번에 출간되었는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굉장히 유명한 책임에도 불구하고 전 아직 읽어보지를 않아서 이번 겨울이 오기 전에 꼭 읽어보고 싶어서 데리고 왔어요. 다음 책은 숫자로 보는 문학 이야기이고 저자는 박상언, 그리고 이음스토리에서 출간된 책이에요. 이 책은 정말 많은 이야기를 숫자를 통해서 소개가 되는 책인데 목차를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숫자와 연결지어서 담겨 있을 것 같아서 재미있게 읽을 수 있고 다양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되는 책이에요. 다음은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인데요. 첫 번째는 문유석 판사의 쾌락도서이고요. 문학동네에서 출간된 책이에요. 이 책을 소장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우선은 빌려왔어요. 이 책은 워낙 유명해서 동참하는 마음으로 읽고 싶었고 굉장히 공감하고 굉장히 유머러스한 문유석 판사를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대되는 책이에요. 다음 책은 페터 한트케의 관객 모독이라는 책이고 민음사에서 출간된 책이에요. 세계문학 전집 중에 한 권이고요. 상대적으로 얇은 책이라서 도전하게 되었어요. 먼저 북튜버 락서님의 추천 도서이기도 하고 반납일이 곧 다가와서 얼른 읽어야 하는 책이기도 해요. 그 밖에 미국 도서관에서 빌려놓은 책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Maggie Stiefvater의 마지막 책인 The Raven King을 다 읽은 다음에 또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이와 함께 읽으려고 빌려놓은 책이 있는데 로이스 라우리의 Number the Stars이고요. 곧 제 서재로 들어올 책인데 The Secrets We Kept란 책이고 저자는 라라 프레스캇이에요. The Secrets We Kept는 Reese's Book Club에서 선정된 책이라서 동참하는 마음으로 읽으려고 하고 있고요. 다음 책으로 조조 모이스의 The Giver of Stars가 선정이 되었더라고요. 저는 지금 미국 도서관에 hold해 놓은 상태고 제 차례가 되려면 한 6주 정도는 더 기다려야 하더라고요. 그래도 hold는 걸어두긴 했어요.
오늘 영상에선 제가 읽은 책 그리고 앞으로 읽을 책들에 대해 소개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은 11월 독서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도 궁금하고 어떤 책이 지금 딱 손에 잡히고 옆에 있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언급한 책들 중에 혹시 읽으신 책이 있거나 앞으로 읽으실 계획이 있으시면 그것도 좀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디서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